안녕하세요. 농촌 신대륙 팜팜티비 달콤한 무화과 농부 비제이 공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세요. 저희는 청무화과를 재배를 하고 있어요. 보기에는 초록색이지만 아주 잘 익은 무화과랍니다. 달콤함 꽁꽁 얼려서 상당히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저리 가랍니다. 아삭 소리 들리시나요? 응? 먹고 싶어? 응. 수안 얼린 무화과, 요한 빵 줄까? 그럼 자, 먹어봐. 어때? 엄마가 만든 거? 응? 최고야? 응? 아, 이거 얼린 거 말고 다른 것도 먹어볼까? 저희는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고 있어요. 나무를 심을 때부터 유기농을 생각하고 나무 식재를 했기 때문에 초생재배를 원칙으로 해서 재배를 하고 있어요. 초생재배가 뭐냐면 풀을 키워서 재배하는 농법이거든요. 풀을 베가지고 다시 거름이 되도록 토양에 이제 땅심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 집 무화과는 맛도 좋고 당도도 높고 특히나 식감이 완전 장난 아니에요. 아, 요즘엔 막 고민이 하나 있어요. 지금 뭐 무화과 같은 경우는 보관도 어렵고 유통도 어렵고 해서 상당히 까다로운 과일인데 좀 더 새로운 상품을 좀 만들고 싶고 그래서 걱정이 많아요. 아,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그 이, 대박이에요, 대박. 저 이런 거 정말 지원 사업 원했는데, 아, 진작에 아, 알려주셨으면은, 아, 제가 했을 텐데. 아, 너무 고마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안 그래도 교육이라든지 자금이라든지 이런 지원 사업이 좀 받고 싶었는데, 아, 이런 사업 있었으면 진작에 말씀을 해주시지. 아, 감사합니다. 주소 보내주세요. 바로 쪽지 주시면 제가 우리 집 무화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고마워요. 오, 방금 쌀가방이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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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개가 터졌어요, 터졌어요. 오! 박수 쳐야지, 박수 쳐야지. 이럴 때는 박수 쳐줘야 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농사 대박 날 것 같아요. 농사 잘 지어서 맛있는 무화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